오늘은 무릎 연골이 닳는 문제를 단순히 통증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이 아프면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고 진통제를 먹거나 파스만 붙이고 지내십니다. 하지만 무릎 연골 손상은 단순한 통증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행 능력의 상실, 독립적인 생활의 붕괴, 심지어 우울증과 전신 건강 악화까지 이어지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저는 임상 현장에서 무릎 통증을 방치하다가 결국 계단을 오르내리지 못하고 외출조차 힘들어지는 환자분들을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문제는 연골이 한번 닳으면 다시 재생되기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조기 관리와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무릎 연골이 왜 닳는지, 그 과정에서 나타나는 경고 신호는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재활과 운동을 통해 삶을 지킬 수 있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무릎이 뻐근하거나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진 분들이라면 반드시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무릎 연골 손상을 이해하려면 먼저 무릎 관절의 구조를 알아야 합니다. 무릎은 대퇴골과 경골, 그리고 슬개골이 만나 형성된 관절입니다. 그 사이에는 연골이 있어 충격을 흡수하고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거나 체중 증가, 과사용 외상 등으로 연골이 점점 닳게 되면 뼈와 뼈가 직접 부딪히며 통증이 발생합니다. 이 상태가 바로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단순한 근육통과 달리 연골 손상은 시간이 지날수록 진행되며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문제는 연골 손상이 단순한 무릎 통증에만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관절이 불안정해지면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활동량이 줄어 전신 근육이 약화됩니다. 그 결과 심혈관 질환, 당뇨, 비만 같은 만성질환이 악화되고 우울증과 사회적 고립으로까지 이어집니다. 결국 무릎 연골 손상은 단순한 관절 질환이 아니라 삶 전체를 무너뜨리는 연쇄적인 파급 효과를 일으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근육 강화, 체중 관리, 생활 습관 교정을 실천하면 연골 손상을 늦추고 삶의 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재활의학에서는 이러한 과정을 단계적으로 관리하며 환자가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임상 현장에서 만난 환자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칠십이 세 여성 환자분은 수년 전부터 무릎이 아팠지만 단순히 나이 탓이라 여기며 버텼습니다. 처음에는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졌고 이후에는 평지를 걷는 것도 어려워졌습니다. 결국 외출을 거의 하지 못하고 집안에서만 생활하게 되었고 우울증이 심해져 삶의 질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반대로 육십팔 세 남성 환자분은 무릎 통증이 시작되자 바로 병원을 찾아 검사와 진단을 받았습니다. 저희는 체중 관리와 하체 근육 강화 운동을 병행했고 여섯 개월 뒤 환자분은 통증이 줄어 다시 활발하게 외출하고 취미 생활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칠십 대 여성 환자분은 무릎 통증을 파스와 진통제로 버티다 상태가 악화되어 결국 인공관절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수술 후에도 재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아 회복이 더뎌지고 결국 지팡이에 의존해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무릎 연골 손상이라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극명하게 달라집니다. 조기에 진단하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환자들은 다시 자유를 되찾았지만 방치한 환자들은 독립성을 잃었습니다. 이 사례들이 보여주듯 무릎 연골 손상은 단순한 통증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무릎 연골 손상을 관리하는 첫 번째 전략은 초기부터 올바른 관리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무릎이 아프면 단순히 파스나 진통제만으로 버티거나 며칠 쉬면 괜찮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연골 손상을 막지 못하고 오히려 진행 속도를 빠르게 만듭니다. 초기에는 통증을 유발하는 활동을 줄이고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계단 오르내리기나 장시간 쪼그려 앉는 자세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무릎을 전혀 쓰지 않고 가만히 쉬기만 하면 오히려 근육이 약해져 관절의 부담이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가볍게 걷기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찜질은 초기 통증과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고 하루 두세 번 십 분 정도 시행하면 좋습니다. 통증이 줄어든 이후에는 온찜질로 혈류를 개선하고 근육 긴장을 완화해야 합니다. 체중 관리 역시 핵심입니다. 체중이 늘어나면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므로 반드시 체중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약물 치료는 통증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나 이는 어디까지나 보조적 수단일 뿐이며 근본적인 해결은 아닙니다. 초기 관리의 목표는 통증을 단순히 줄이는 것이 아니라 연골 손상이 더 진행되지 않도록 생활 습관을 바꾸고 근육과 관절의 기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결국 올바른 초기 전략을 세우는 것이 무릎 연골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무릎 연골을 지키기 위한 재활 운동은 반드시 단계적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스트레칭입니다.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곧게 뻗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는 햄스트링 스트레칭은 허벅지 뒤 근육을 늘려 무릎 관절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 벽을 짚고 한쪽 다리를 뒤로 뻗어 종아리 근육을 늘리는 종아리 스트레칭도 무릎 안정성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단계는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 무릎 주변 근육, 특히 허벅지 앞 근육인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의자에 앉아 발목에 가벼운 모래주머니를 차고 다리를 천천히 펴는 레그 익스텐션은 기본적인 강화 운동입니다. 브리지 운동 역시 효과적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리면 고관절과 허벅지 근육이 동시에 강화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균형 훈련입니다. 무릎 통증 환자는 균형 감각이 떨어져 낙상 위험이 커지므로 잡고 한 발로 서기나 발끝으로 걷기를 반복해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네 번째 단계는 유산소 운동입니다. 무릎에 무리가 적은 수영, 고정식 자전거 걷기 운동이 적합합니다. 운동은 하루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로 시작해 점차 시간을 늘려야 하며 통증이 심할 때는 쉬어야 합니다. 무리하지 않고 규칙적으로 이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스트레칭, 근력 강화, 균형 훈련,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면 무릎 연골 손상의 진행을 늦추고 일상생활 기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무릎 연골 손상을 악화시키는 잘못된 습관들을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쪼그려 앉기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집안일이나 식사 때 바닥에 쪼그려 앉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이 자세는 무릎 연골에 강한 압력을 가해 손상을 가속화합니다. 두 번째는 계단 오르내리기를 반복하는 습관입니다. 계단은 평지 걷기에 몇 배 이상의 하중을 무릎에 가하기 때문에 이미 연골이 손상된 상태에서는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세 번째는 체중 관리에 소홀한 습관입니다. 체중이 증가하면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은 몇 배로 늘어나 연골 손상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네 번째는 통증을 무시하고 무리하게 운동을 이어가는 습관입니다. 특히 등산이나 장시간 걷기를 억지로 하는 경우 무릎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진통제에 의존하는 습관입니다. 약으로 통증만 억누르고 근본적인 치료와 재활을 미루면 결국 상태는 악화됩니다. 여섯 번째는 바닥 생활 습관입니다. 무릎을 반복적으로 구부리고 일어나는 동작은 연골 손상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병원을 늦게 찾는 습관입니다. 초기 증상을 무시하고 뒤늦게 진료를 받으면 이미 연골 손상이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무릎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이런 잘못된 습관을 버리고 작은 신호에도 즉시 대응하는 것입니다. 생활 습관이 곧 무릎 연골의 수명을 결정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무릎 연골을 지키기 위해서는 병원에서 받는 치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생활 속에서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 결국 무릎의 수명을 결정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갑자기 벌떡 일어나지 말고 천천히 옆으로 몸을 돌린 후 손을 짚고 일어나야 무릎의 충격이 줄어듭니다. 일어난 뒤에는 의자에 앉아 다리를 곧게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는 스트레칭을 해주면 무릎 주변 근육이 부드럽게 깨어납니다. 아침 식사 후에는 십 분 정도 가볍게 걷기를 실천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관절을 풀어야 합니다. 낮 동안에는 한 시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두세 분 정도 가볍게 걷거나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무릎을 곧게 펴는 운동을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건을 들어야 할 때는 무릎을 굽히고 허리를 곧게 세운 상태에서 들어야 하며 절대 무릎을 꺾은 채로 무거운 물건을 들어서는 안 됩니다. 저녁에는 브리지 운동이나 고정식, 자전거 타기를 십오 분 정도 실천하면 근육 강화와 관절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온찜질로 무릎을 이완시키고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면 숙면에도 좋습니다. 또한 수면 시에는 무릎 밑에 작은 베개를 두어 관절 압박을 줄이는 것도 유용합니다. 주말에는 수영이나 평지 걷기 같은 저충격 유산소 운동을 실천하면 장기적인 건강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작은 루틴을 꾸준히 이어가면 무릎 연골 손상을 예방하고 이미 손상된 경우에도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특별한 운동보다 생활 속 작은 실천이 매일 반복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무릎 연골 손상은 단순히 관절이 아픈 수준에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활동이 줄어들고 근육이 약해지면 결국 걷는 능력을 잃고 독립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게 되며 이는 삶의 질을 무너뜨리고 심지어 생명을 위협하는 만성질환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조기 진단과 꾸준한 관리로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체중관리, 근육 강화, 생활 습관 교정을 시작하면 무릎은 다시 안정성을 되찾고 여러분은 자유롭게 걷고 원하는 활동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임상 현장에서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이 처음에는 통증으로 힘들어하다가 매일 작은 실천을 통해 다시 활기찬 삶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실천을 이어가는 꾸준함입니다. 통증이 심해지는 날도 있고 회복이 더디게 느껴지는 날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은 회복의 일부이며 멈추지만 않는다면 반드시 나아질 수 있습니다. 의사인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은 방향과 방법이지만 결국 무릎을 지키는 힘은 여러분 스스로의 의지에서 나옵니다. 오늘 이 영상을 계기로 무릎을 위한 작은 변화를 지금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무릎은 다시 건강해질 수 있고 여러분의 삶은 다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제 강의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무릎 연골 손상은 단순한 통증으로 착각하기 쉽지만 방치하면 결국 삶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무릎 건강과 재활에 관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될 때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어 여러분의 건강관리 여정을 꾸준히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저에게 더 많은 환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준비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무릎 연골 손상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 경각심을 얻고 용기를 되찾아 다시 건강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저는 재활의학과 교수 김재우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무릎과 활기찬 일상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